여름 자켓과 이불 건조를 위한 건조대 비교 영상입니다. 딤즈, 코멧, TP, 갤러리 건조대를 이백사십 센티미터 확장 기준으로 성능을 비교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튼튼한 딤즈 확장형 이불 건조대로 빨래 걱정 끝. 최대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스텐 걸이와 중간 거치대로 이불 건조는 물론 실버 색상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코멧 홈 프리미엄 이불 건조대. 지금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실버 다크그레이 색상 조합으로 세련됨을 더했고 원터치 확장형으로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. 사만 사천오백 원에서 이만 팔천칠백삼십 원으로 특별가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TP생활용품 원형 다용도 건조대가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이불 건조는 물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제품이에요. 넉넉한 이 단 구성의 예쁜 S 그레이 색상으로 집안 분위기도 산뜻하게 바꿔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갤러리 X형 이불 건조대가 놀라운 가격으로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이만 칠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공간으로 이불 빨래를 쾌적하게 건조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넉넉한 사이즈의 튼튼한 이불 건조대로 대형 이불까지 완벽하게 건조하세요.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플래티넘 실버 색상으로 더욱 세련된 공간을 연출하고 접이식